어? 뭔가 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예요 이거?
미션이에요.
이번 주 활동.
이번 주 미션이에요.
활동하는 동안 미션인데.
보지 마세요. 되게 비치는데? <laughs> 에이. 뭐야 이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굿본즈 음원에 맞춰 2명 이상 함께 춤추기? 일단 굿본즈를 들을 일이 없잖아요, 여러분. <laughs> 모르게 해야 되는 거죠. 굿본즈 음원에 맞춰. 일단 어떤 춤을 춰야 되지? 헤드뱅이 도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그냥 나의 팔자다, 제발. 잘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너무 재밌는데요?
과연
무슨 미션? 어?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멤버분들하고 5초 이상 해보겠습니다. 성공시키도록.
남은 건 거기 있다고 하니까. 멤버 두 명에게 오늘 너무 귀엽다는 말 듣기. 말하기인 줄 알았어요. 아, 쉽지 않은데? 제가 귀엽다라는 말보다 예쁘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서 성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뭐야? 언니. 언니.
헐, 저거 미션이야.
미션이다,
미션이다. 맞아, 완전.
너무 티나게 하는 거 아니야?
100번 미션이었어.
그랬다. 이거 들키면 실패야?
들키면 실패죠.
거 아니야?
들키면 실패요.
아니, 지금 안 들었어. 들키면 실패야.
들키면 실패죠. 윤진이 코칭 flirting하기.
Flirting하기.
죄송해요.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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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티나게 했고요. 일단 은채는 모르니까 은채한테라도 하면 3분의 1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점수? 은채야, 이럴 땐 웃는 거야.
1주차 뮤뱅도 이렇게 잘 끝났고요.
네.
그럼 내일은 음중입니다, 여러분.
음중! 저희가 처음이잖아요, 이것도.
첫 음중인데요.
음중이잖아요.
음악 중심 무대도 한번 부셔볼게요.
그러면 안녕!
저 오늘 어때요?
왜? 왜? 뭐가?
저 오늘 어때요?
왜?
저 미션이다!
저 오늘 그냥 감사합니다.
예뻐요, 예뻐요.
미션이다.
나 오늘 어때? 예쁘다.
오케이, 고마워.
왜?
그러면 뭐야?
예쁘다 맞지 않을까? 이런 반응이면?
예쁘다며.
웃겨. 미션 웃기다.
오늘도 저희가 Swan Song이랑 Easy를 했는데 새벽부터 피오나의 응원 소리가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맞아요. 정말 재밌게 힘내서 할 수 있었습니다.
Because you and I,
we have good bones. Good bones. 아, 우리 그거 찍어야 된대.
Because you and I, you have a good bone.
자, 갑니다. 춤을 만들어보자 우리가.
뭐 이거?
Good Bones의 춤을.
Good bones.
집중해주세요. 기분과 반지?
아니? 나만 쉬운 거 같아. 아, 이거 그냥 이렇게.
それでこの全てに何の意味があるんだろう。
Despite it all, my ambition and aspirations are unstoppable. 計り知れないぐらい。
A형 재밌는데. A형 개꿀 재밌는데, 그쵸?
두 명 남았어요.
수업 다시 들어야 될 것 같아.
따라했어요 이렇게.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왜 이렇게 대놓고 하는 거 있어요?
셀카 찍기지 너.
응? 어. 그럴 수도 있고.
나랑 하나 찍었는데?
다들 했어?
전 성공했어요.
저도 성공했어요.
어제 음중에서 즈하가 제가 오늘 어때나 이러면서 귀엽다고 해줬거든요. 근데 그게 두 명이라서 아니 오늘은 좀 귀엽게 약간 치어리딩 같이 입었으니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귀엽다라는 말을 들을 수 있게 마지막까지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한 면만 더.
다 성공하면 재미없지.
좋다. 안돼.
오늘 어때?
아.
예쁘다는 말 듣긴 해.
아 진짜.
아. 네? 머리가 참 잘 어울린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여?
어제랑은 또 다르네.
무슨 표정?
거기.
<laughs>
근데 혹시 미션 성공하신 분 계신가요?
저 성공했습니다.
오, 대박. 뭐야?
헐, 뭐였어? 솔직히 나는 내 건 좀 너무 어려웠다.
뭔데?
Flirting 제스처를 다 같이 만들어서 3명 이상 하게.
아, 너무 어렵다.
안 들어서? 응. Flirting 그거 너무 어려워가지고.
뭐였어요?
저는 5초 이상 포옹하기.
누구랑?
언제 했어?
다 했어.
진짜?
포옹 안기 이렇게.
제일 포옹 안 하는 사람이 걸렸네.
와,
몰랐어요.
저는 똑같은 포즈로 사진 찍기요.
어? 누구랑?
다 같이. 다 한 명씩.
똑같은 포즈로 했어요?
했어요. 똑같은 포즈로? 똑같은 포즈로
어떤 포즈로 했어요?
기억이 없는데.
다 한 명씩?
와!
와.
맞아, 이거 아까 찍자 하고 똑같은 포즈.
헐.
그니까 엄청 오랜만에 저한테 셀카 찍자고 하는 거예요. 초코송이 들고 오면서.
나 안
아니 그리고 <laughs> 딱 카메라 돌렸을 때 언니가 자고 있어서 자고 있을 때 같이.
어? 진짜?
와, 소름.
진짜 몰래 몰래 찍었어요. 성공.
나 꾸라 언니는 뭐였는지 알 것 같아.
말해봐요.
나 오늘 어때? 라고 물어봤을 때 예쁘다.
멤버들한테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말해주세요.
귀엽다.
귀엽다.
즈아만 혼자 말해줬는데 2명 이상이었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예쁜 탓이야, 예쁜 탓.
진짜.
네. 예뻐가지고.
저는요, 다들 깜짝 놀라실걸요?
뭐예요?
저는 굿본즈 노래에 맞춰서 2명 이상 같이 춤추기.
오.
저희 너무
하면 안 된다고.
Easy crazy
너무 자연스러웠어.
내가 뜨개질 하고 있었던 거 봤냐고. 다 같이 뜨개질 했어. 와, 대박.
이거 완전 so kitsch.
디지털 카메라.
좋아요.
좋아요.
대박. 그래요?
와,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Children's 디지털 카메라.
대박이다. 많이 찍어주라.
와, 감사합니다.
다음 미션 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번 활동 때 열심히 찍어보도록
머리를 좀 더 잘 부탁해요.
안녕.
안녕.
재밌었다.